다이어트에 또 실패하셨다고요? 뭐 괜찮아요. 누구에게나 그런 경험은 있잖아요. 아마 많은 분들이 먹고 싶은 대로 맘껏 먹고도 살이 찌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실 텐데요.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다이어트나 식단 조절 같은 건 다 잊고요. 어떤 기적도 약속할 수는 없지만 지금 소개할 이 열네 가지 식품은 여러분의 과식을 확실히 막아줄 거예요. 십사 번 시금치. 만화 영웅 뽀빠이가 시금치를 얼마나 좋아했는지 기억나세요? 뽀빠이는 분명히 뭔가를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천구 년 리카드 콩키 박사는 시금치의 틸라코이드가 식욕을 억제한다는 걸 알아냈습니다. 렙틴 호르몬의 수치를 높여준다네요. 이 호르몬은 배가 부를 때 신호를 보내 배고픔을 다스립니다. 그러니까 배고픔과 식욕이 계속 여러분을 괴롭힌다면 이 녹색 잎채소를 꼭 드세요. 시금치에 들어있는 유익한 영양소를 얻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충분히 섭취하면 천연 식욕 억제 효과까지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십삼 번. 아, 커피. 모닝 커피 한 잔 없이는 살 수 없다고요? 살을 빼고 싶다면 이건 좋은 일인지도 몰라요. 기초 임상 생리학과 약학 저널의 이천십칠 년 연구에 따르면 커피는 칼로리를 소모하고 지방을 분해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식사 삼십 분에서 네 시간 전에 자연스럽게 추출된 커피 한 잔을 마신다면 배고픔을 덜 느끼게 될 겁니다. 중요한 건 대부분의 사람들이 좋아하는 첨가물을 빼고 먹어야 한다는 거예요. 크림, 설탕, 달콤한 시럽 모두 다요. 첨가물은 칼로리가 높습니다. 하루에 약 이백 밀리그램의 카페인, 즉 보통 커피 두 잔 정도면 원하는 효과를 얻기에 충분합니다. 하지만 우선 여러분의 몸이 이 정도의 카페인을 받아들일 수 있는지 의사와 상담하며 확인하는 게 좋겠죠? 십이 번 고추. 음식을 좀 맵게 만들어 보는 건 어떠세요? 홍고추에는 캡사이신이 함유되어 있어 식욕을 억제하고 지방을 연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퍼듀 대학의 연구원들은 식사에 고추 일 그램만 첨가하면 식욕을 떨어뜨리고 배고픔을 억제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은 또한 신진대사를 가속화하는데 그러면 살을 빼는 데 도움이 되죠. 하지만 같은 연구에서 매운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매운 음식을 먹어도 식욕이 억제되지 않는다는 것도 보여주었습니다. 아마 이런 종류의 음식에 대한 일종의 내성이 생겼기 때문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방을 태워줄 식욕 억제제 효과를 누리고 싶다면 매운 음식들을 매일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십일 번 렌틸 콩.
렌틸콩은 전반적인 건강에 매우 이롭습니다. 엽산, 철, 칼륨, 티아민, 망간 등이 풍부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렌틸콩의 가장 중요한 점은 섬유질과 단백질의 공급원이라는 겁니다. 렌틸콩을 먹으면 식간에 간식을 덜 찾게 된다는 의미죠. 렌틸콩은 더 오랫동안 포만감을 느끼게 하고 칼로리도 낮습니다. 게다가 다른 콩들과는 달리 요리하는 데 오래 걸리지도 않죠. 십 번 오트밀. 많은 사람들이 아침 식사로 시리얼을 먹는 것을 선호하죠. 하지만 시리얼에는 설탕이 많이 들어있고 당연히 살을 빼고 싶다면 피해야 합니다. 하루를 시작할 더 건강한 식사를 찾고 있다면 오트밀을 드세요. 섬유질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장기간 배고픔을 피할 수 있습니다. 뉴욕 영양비만연구센터에 의해 수행된 연구에서 아침 식사로 오트밀을 먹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 오랫동안 포만감을 느낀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게다가 오트밀을 먹은 사람들은 점심도 삼분의 일이나 더 적은 열량만 먹었고요. 구 번 녹차. 다들 녹차가 건강에 얼마나 좋은지에 대해선 많이 들어보셨죠? 아마도 세상에서 가장 건강에 좋은 음료 중 하나일 거예요. 녹차는 혈관에 혈전이 생기지 않도록 해주고 콜레스테롤 수치와 고혈압 위험도 줄여주는 데다 당뇨병에 걸린 사람에게 중요한 포도당 수치도 조절해줍니다. 하지만 녹차의 효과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미국 임상영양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녹차에 들어있는 카페인과 카테킨은 식욕을 감소시키고 지방연소 과정을 사 퍼센트 더 촉진시킨다고 합니다. 게다가 신진대사도 활발하게 해줍니다. 그러니 하루에 녹차를 두어 잔 마셔주면 다이어트에 분명 도움이 되겠죠? 팔 번 생강. 음식에 생강을 넣어 맛을 더하거나 생강차를 끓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생강이 포함하고 있는 진저롤 덕분에 체중 감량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거예요. 생강은 식욕을 감소시키는 렙틴 수치를 조절함으로써 간식을 먹고 싶은 충동을 자제하게 해줍니다. 또한 포만감이 오래가도록 해주죠. 매일 생강을 먹으면 초과 체중을 더 빨리 감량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칠 번 천연 요거트. 건강에 좋은 음식을 먹기 위해 아마도 무지방 요거트를 선택하시겠죠? 그런데 어떤 것이든 지방만 없으면 몸매를 가꾸는데 더 큰 도움이 될 거라는 건 잘못된 생각이에요. 무지방 제품은 보통 많은 양의 설탕을 포함하고 있어서 체중 감량에는 오히려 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천연 요거트를 먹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허기를 덜 느끼게 해주거든요. 게다가 요거트에는 소화에 좋은 프로바이오틱 박테리아도 들어있죠. 천연 요거트의 맛이 따분하다고 생각되시면 과일을 곁들여 보세요.
육 번 치아씨드. 이 작은 씨앗들이 허기를 막는 데 큰 도움이 될지도 몰라요. 단지 두 테이블스푼의 치아씨드에 약 오 그램의 섬유질이 들어있습니다. 이 섬유질은 수분을 많이 흡수해서 위에서 팽창하여 포만감을 증가시키고 음식물의 흡수를 늦춥니다. 이천십 년 유럽 임상 영양저널의 연구는 치아씨드의 식욕 억제 효과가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일상 식사에 치아씨드를 추가하는 방법은 아주 많습니다. 요거트나 오트밀의 토핑으로, 스무디에 혹은 집에서 만든 빵에 넣어보세요. 오 번 아보카도. 이 녹색 과일은 식욕을 조절하려는 사람들을 위해 즐거운 놀라움을 선사합니다. 아보카도는 영양가 있는 지방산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올레산이 함유되어 포만감을 더 오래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뒷받침할 실험도 있었습니다. 캘리포니아의 로마린다 대학교에서였는데요. 참가자들은 오 주 동안 점심의 일부로 아보카도를 먹었습니다. 후에 그들은 식사 세 시간 후에 간식을 먹고 싶은 욕구가 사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응답했죠. 사 번 연어. 단백질이 많이 함유된 음식이 체중 감량의 친구 중 하나라는 것을 기억하시나요? 연어도 예외는 아닙니다. 이 생선은 필수 오메가 삼 지방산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단백질과 지방산의 결합은 포만감을 연장시키고 식간의 배고픔을 없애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영양학자들은 체중을 감량하고 싶다면 이 생선을 식단에 포함하라고 강력히 권하는 거죠. 또한 이미 지방이 충분하기 때문에 요리하는 동안 기름을 추가하지 않아도 됩니다. 삼 번 달걀. 이 고단백 음식은 위를 훨씬 더 오랫동안 채워주고 칼로리 섭취를 줄여줍니다. 세계 비만 저널은 연구자들이 이미 저칼로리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수행한 실험 내용과 결과를 보고했습니다. 참가자들은 두 그룹으로 나뉘었는데요. 첫 번째 그룹은 아침으로 달걀을 먹었고요. 두 번째 그룹은 토스트와 시리얼 등 일반적인 아침 식사를 했습니다. 이 실험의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첫 번째 그룹의 사람들은 아침 식사로 계란을 먹지 않은 사람들보다 육십오 퍼센트 더 많은 체중을 감량했습니다. 이 번 코코넛 오일. 코코넛 오일에는 중간 사슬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소화되는 방식도 좀 다른데요. 이 지방산은 더 빨리 에너지로 대사돼서 지방으로 저장될 기회가 줄어듭니다. 덧붙여 캐나다와 브라질 과학자들의 연구는 이 기름을 적당히 사용하면 특히 복부 지방을 줄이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는 걸 밝혔죠. 하지만 코코넛 오일도 기름이기 때문에 매 식사마다 섭취할 필요는 없습니다. 튀기는 데는 웬만하면 사용하지 않는 게 좋고요.
일 번. 아, 제가 가장 좋아하는 다크 초콜릿. 단 것이 먹고 싶은 마음을 떨쳐낼 수가 없다고요? 그러면 칠십 퍼센트 이상의 카카오가 함유된 다크 초콜릿을 드셔보세요. 달콤한 것에 대한 욕구도 낮춰줄 뿐만 아니라 식욕을 조절하는 데도 도움을 줄 겁니다. 코펜하겐 대학에서 행한 실험이 이 아이디어를 뒷받침하는데요. 다크 초콜릿을 섭취한 참가자들이 더 오랜 시간 동안 배고픔을 덜 느꼈답니다. 나중에 피자가 제공됐을 때도 밀크 초콜릿바를 섭취한 사람들보다 피자를 덜 먹었다네요. 화이팅! 다크 초콜릿! 저도 해볼래요. 목록에 소개된 음식 중에서 어떤 음식을 시도해보고 싶나요? 아래 댓글에서 여러분의 선택을 공유하세요. 이 비디오에 좋아요를 주고 친구들과 공유하고 구독을 클릭해서 항상 삶의 밝은 면에 머무르세요.